울산과 창원, 포항, 여수, 거제까지 한국의 고속 성장을 이끈 산업도시에서 청년들이 떠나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선박, 철강, 석유화학 등 한국 핵심 산업이 밀집한 기업도시지만 지난 십 년간 이들 도시를 떠난 청년만 이십만 명에 육박합니다. 단순 생산직은 기계나 외국인 근로자로 대체된 가운데 연구개발 등 고급 연구 엔지니어링 부서의 상당수가 수도권으로 올라가 청년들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결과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사실 지방도시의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우리 산업도시가 위기를 맞는다는 얘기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번에 저희 한국경제신문이 통계청의 국내 인구이동 통계를 정밀 분석해봤습니다. 이천십사 년 초부터 올해 십일월 말까지, 정확하게는 올해가 아니라 지난해군요. 지난해 십일월 말까지 약 십 년간 울산, 창원, 포항, 여수, 거제 등 오 대 산업도시에서 순유출된 인구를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십사만 사천육백팔십삼 명이었습니다. 작년 말 기준 이들 오 개 도시 전체 인구 약 삼백칠만 명의 칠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숫자입니다. 여수나 거제 규모의 산업도시 한 곳이 그냥 통째로 없어진 셈입니다. 연령별로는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 생산 인구가 십사만 명으로 유출 인구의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십구 세 이하 청소년을 합치면 십구만 명으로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즉 이 산업도시에서 빠져나간 인구 대부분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층이라는 얘기죠. 전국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로 꼽히는 산업도시에서 청년들이 떠나는 이른바 엑소더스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광역시로 승격한 울산은 산업도시 위기의 상징이 됐습니다. 출범 당시 백일만 명이던 울산 인구는 이천십칠 년 백십칠만 명으로 정점을 찍었지만 청년층의 이탈로 작년 말 백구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 지알디피가 가장 높은 지방자치단체지만 이천이십삼 년 기준 청년 실업률은 구 점 칠 퍼센트로 전국 광역지자체 중 가장 높습니다. 일자리가 가장 많아 보이는 도시에 실업률이 가장 높은 역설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청년이 산업도시를 떠나는 것은 그들에게 맞는 일자리가 없어서입니다. 기업은 많지만 고용은 제한적입니다. 알앤디 경쟁이 치열해지며 고급 연구 엔지니어 부서 상당수가 수도권으로 올라갔습니다. 생산직은 기계로 대체되거나 외국인 근로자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양승훈 경남대 사회학과 교수는 산업도시의 청년 이탈과 고령화에 제대로 대비하지 않으면 한국 경제를 지탱해온 제조업 경쟁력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통계청이 지난해 오월 발표한 장래 인구 추계 시도표는 의외의 수치를 제시해서 주목을 끌었습니다. 향후 삼십 년간 인구 변화를 예측한 이 보고서에서 통계청은 울산 인구가 이천이십이 년 백십일만 명에서 이천오십이 년 팔십삼만 명으로 이십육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부산에 이어 열일곱 개 광역지자체 중 두 번째로 높은 감소율로 전국 평균인 십 점 오 퍼센트의 두 배가 넘는 속도로 인구가 줄 것으로 예측한 겁니다. 울산을 비롯해서요, 포항, 거제, 창원 등 산업도시가 밀집한 영남권의 인구 감소율도 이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제조업 value chain을 보유한 영남권 산업지대가 한국 최대 인구 감소 지역이란 아이러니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난 팔 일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울산 제조업 근로자 십팔만 명 가운데 육십 세 이상이 이십만 명, 오십에서 오십구 세는 육만 명으로 오십 대 이상이 전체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전국 평균인 삼십팔 퍼센트를 웃돌고 광역지자체 가운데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십 년 전인 이천십삼 년 이 비율은 울산이 이십구 퍼센트, 전국 평균이 이십칠 퍼센트였습니다. 불과 십 년 만에 제조업 현장의 급속한 고령화가 진행된 겁니다. 십 년 후면 현재 제조업을 지탱하는 오십 대 이상 고숙련 근로자가 대부분 은퇴하게 되겠죠. 산업계에서는 산업도시 인구 감소와 제조 현장 고령화가 한국이 자랑해온 제조업 value chain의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일 분기에서 삼 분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등 국내 조선사들이 신규 고용한 인력 만 사천 명 중 팔십육 퍼센트가 외국인이었습니다. 이미 삼 년치 일감을 채운 상황에서 대규모 인력 채용에 나섰지만 정부 주선으로 확보한 외국인 근로자 외에 국내 인력은 거의 구하지 못한 셈입니다. 현재는 상당 부분 정상화됐지만 작년 상반기까지 조선업계 내부적으로 추정한 인도 지연율은 최고 십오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조선업은 기본 부품인 볼트부터 축구장 세 개 크기의 엘엔지 운반선까지 사실상 모든 value chain을 망라한 제조업 인프라를 바탕으로 납기 준수를 최대 강점으로 내세워왔습니다. 하지만 숙련도가 떨어지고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외국인 근로자가 대거 유입되면서 일대 혼란이 벌어졌습니다. 제조강국 한국의 경쟁력이 정점을 찍고 하락세를 타고 있다는 위기 신호는 대부분의 업종에서 감지됩니다. 산업연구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국의 자동차 산업 가치사슬 경쟁력은 팔십사 점으로 독일, 미국, 일본에 이어 사 위였습니다. 일 년 전과 같은 순위를 유지했습니다. 오 위는 칠십오 점 오 점의 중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소협력사의 역량을 좌우하는 조달 분야에선 중국에 따라잡혀 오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자동차 시장 규모를 나타내는 수요 분야에서도 이미 한국을 추월한 중국은 일본마저 따라잡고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 산업연구원의 분석은 전기차 대전환이라는 이 최근 추세를 반영하지 않은 것입니다. 지난해 중국이 미국을 제치고 세계 최대 전기차 생산국으로 올라선 만큼 종합 경쟁력에서도 중국의 사 위 자리를 내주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세계 일 위를 유지하던 조선업 경쟁력은 이천이십삼 년 중국에 처음 역전당했습니다. 중국은 구십일 점으로 팔십구 점의 한국을 제쳤습니다. 유조선 분야가 중국에 처음 일 위를 내줬습니다. 한국이 일 위를 지키는 고부가가치 선박의 격차도 급격히 좁혀지고 있습니다. 컨테이너선은 중국과 점수차가 이천이십일 년 사 점에서 이천이십삼 년 영 점 삼 점까지 좁혀졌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제조업이 고령화를 극복하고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인공지능을 활용해 제조업 현장을 혁신하는 동시에 교육부터 일자리까지 지역 내에서 이루어지는 경제 구조 전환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송우경 산업연구원 지역균형발전연구센터 소장은 옛 산업도시에 새로운 산업의 싹이 틀 수 있도록 규제를 풀고 특구로 지정해서 기존 제조업과 첨단 산업이 어우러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한국의 산업도시 경쟁력이 무너져 내리는 것과 대조적으로 경쟁국들의 산업정책은 일제히 제조업 재건 으로 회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미국 버지니아주 뉴포트 뉴스 조선소에서 건조하던 항공모함과 핵잠수함의 용접 불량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 백사십일 척의 항모를 생산한 미국이 군함 용접도 못하는 나라로 전락한 것은 미국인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미국 정부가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칩스법 등을 제정해서 전방위적인 제조업 재건 정책을 펼치는 이유입니다. 오는 이십 일 출범하는 도널드 트럼프 이 기 정부는 해외 기업의 미국 공장 설립을 유도하기 위해 과거 미국이 구축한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 중심의 자유무역 체제마저 깨트릴 태세입니다. 미국의 행보가 다급해진 것은 패권 경쟁 상대인 중국이 막대한 보조금과 규모의 경제를 무기로 제조업의 모든 가치 사슬을 빠르게 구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럽연합 이유도 이유 반도체법을 제정하고 사백삼십억 유로, 우리 돈으로 육십오조 원을 투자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반도체 시장 점유율을 이십 퍼센트로 높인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일본도 제로 수준까지 떨어진 첨단 반도체 산업을 재건하기 위해 정부 주도로 라피더스를 설립했습니다. 제조업과 거리가 멀던 자원 부국들까지 산업구조 전환에 나서고 있습니다. 호주는 지난해 풍력과 태양광 발전 등 친환경 제조업에 보조금을 주는 호주산 미래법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도 제조업 생태계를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라스 알카이르 지역에 조성한 킹살만 조선산업단지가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킹살만 단지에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사우디 국영석유기업인 아람코가 합작해서 조성하는 아이엠아이 조선소가 올해 가동할 예정입니다. 이 조선소 부지 면적은 사백구십육만 제곱미터로 단일 조선소 기준 세계 최대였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울산 조선소를 넘어섭니다. 연간 사십 척의 유조선을 건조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정영효의 산업경제 딱 십 분.